현장에 나와 있는 최윤환 기자입니다. 위에 학생이 위보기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접을 하면은 이 불꽃이 벌떼맹큐로 막 떨어지다가 위를 보고 홀롤롤롤롤 하고 떨어지는데, 그러면 이 학생들이 이 옷을 털고는 불꽃이 홀롤롤롤롤 용접을 하면은 이 불꽃이 벌떼맹큐로 막 떨어지다가 큐로 막 떨어지다가 위를 보고 홀롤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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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떨어지는데, 그러면 이 학생들이 이 옷을 털고는 불꽃이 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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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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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앞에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아, 연기에 요즘 맛이 들려가지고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 <laughs> 자, 이번에는 뭐 어떤 거를 주제로 찍으려고 하냐면 아크 위보기입니다. 아크 위보기인데 어, 사람들이 자꾸 도입부나 스타트할 때 많이 달라붙는 현상, 그 현상을 조금 더 개선시켜 주려고 어, 용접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전기가 낮으면 낮을수록 아크 발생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전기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아크 발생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어, 뭐 전기가 낮으나 전기가 높으나 아크를 발생시켜서 그 사이에서 대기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지만, 높으면 높을수록 조금 더 쉽게 아크를 일으키고 쉽게 도입부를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 그래서 전기가 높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용접을 잘 하려면 루트면을 조금 더 많이 치셔야 전기 높은 게 거기 들어가서 잘 용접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뭐 제가 요 친 건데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요렇게 루트면은 이 밀리미터 쳤습니다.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쳤고 어, 전기는 백십 정도를 주고 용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 일으키고 대기 하나, 둘, 서서히 나가다가 도입부 대기 하나, 둘, 찔러.
사람들이 전기가 세면 비드가 처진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전기가 세도 루트면이 받쳐주면 찌르기만 하면 백비드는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불꽃이 나가는 일정하게 나가는 것만 보시고 쭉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찔러! 자, 도입부하는 거 다시 한번 보실게요. 대기 하나, 하나, 둘, 서서히 나오다가 도입부 대기 하나, 둘, 찔러! 전기가 세다고 비드가 처지지 않아요. 루트면만 받쳐주면 용접봉을 찔러 넣기만 하면 백비드는 다 나옵니다. 자, 도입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위보기 용접을 했는데, 어, 전기가 뭐 백십이라고 안 튀어나오지 않아요. 요렇게 푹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용접봉을 찔러 넣기만 하면 나오고, 자, 도입부 들어갈 때 설명을 드리자면, 아크 안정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요 아크 안정화를 못하겠다, 어렵다, 그거는 전기가 낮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전기를 올려서 용접 연습을 해보시고, 전기를 올린 대신에 루트면 가공을 조금 더 두껍게 치시면 여기서 여기서 요까지 때우는데 백십으로도 충분히 견뎌내니까 그렇게 도입부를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용접에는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잘 되는 방법으로 용접 연습을 하시고, 자, 요렇게 위보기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를 보고 떨어지, 떨어지네 막 떨어지다가.